사는 게 괴롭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진지하게 내가 왜 살까 싶기도 하죠. 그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나타난 종교, 바로 불교입니다. 불교는 사는 게 힘든 여러분들을 위한 어떻게 살 것인가에 관한 생각보다 아주 실용적인 종교입니다. 불교의 핵심 사상 간단하고 빠르게 털어보겠습니다. 겨자 타임! 불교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옴마니 반메훔 오옴마니 반메.
이분 아니죠. 바로 이분, 석가모니입니다. 석가모니 얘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배경 지식 하나만 깔고 가죠. 석가모니는 어디서 태어났나요? 바로 인도죠. 인도의 전통 종교는 힌두교인데 이들은 사람이 윤회라는 걸 한다고 봅니다. 윤회가 뭡니까? 죽었다가 다음 세상에 다시 태어나는 것. 우리가 죽었다가 아랍 왕자로도 축구선수로도 거지로도 심지어는 짐승으로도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살면서 포인트를 꾸준히 쌓아갑니다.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좋은 포인트인 선업을 많이 쌓아놓으면 다음 세상에 인간, 그 중에서도 잘생기거나 돈이 많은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다. 하지만 나쁜 짓을 많이 해서 나쁜 포인트, 즉 악업이 쌓였다. 개, 돼지, 심지어 파리나 모기로 태어날 수도 있는 거지. 이 포인트 시스템을 선업과 악업으로 나뉘는 업보, 영어로는 카르마라고 합니다. 석가모니가 만든 불교는 세상을 설명하는 데 있어 이 윤회를 중요한 개념으로 강조하죠. 그럼 본격적으로 석가모니 얘기를 들어보죠. 안녕, 나는 석가모니. 내 얘기 좀 들어볼래? 우리의 삶은 고, 집, 멸, 도라는 네 개의 진리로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어. 첫 번째 진리, 고제. 우리의 삶, 즉 생, 로, 병, 사는 모두 고통이다. 아기가 태어날 때 왜 우는 것 같아? 고통스러워서 우는 거야. 늙는 것도, 병드는 것도, 죽는 것도 모두 고통이야. 위에서 설명한 윤회마저도 태어남과 죽음의 과정으로 고통의 연속이지. 인간은 윤회의 수레바퀴 속에서 끊임없이 고통받는 존재인 것이다. 꿈도 희망도 없는 세계관이라고. 가만히 앉아서 고통받기만 하면 그렇겠지. 잘 들어. 고통의 원인, 그리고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이 뭔지 썰 푼다. 두 번째 진리, 집제. 고통은 집착, 즉 욕심으로부터 나온다. 인간은 항상 뭔가에 집착을 하고 있지. 돈에 집착하고, 건강에 집착하고, 인기에 집착하고, 사랑에 집착한다. 하지만 돈도 건강도 인기도 사랑도 영원한 것은 없는 법. 여기서 우리 마음속의 갈등인 번뇌가 생긴다. 이 번뇌는 마음속의 세 가지의 독인 삼독으로 나뉘지. 탐욕을 의미하는 탐, 분노를 의미하는 진, 어리석음을 의미하는 치. 이 세 가지의 독이 고통의 이유가 된다. 어리석게 집착하며 삼독에 의해 고통받는 인간은 빛이 없는 방에서 더듬거리는 장님과 같아. 이를 빛이 없다, 즉 무명이라고도 불러. 세 번째 진리, 멸제. 고통을 멸하기 위해서, 즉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냐? 어떤 깨달음을 얻어야 한다. 이 깨달음을 얻게 되면 고통을 없앨 수 있다. 이것을 해탈과 열반의 경지라고 하지. 해탈은 깨달음을 얻은 해방과 자유, 열반은 고통으로부터 벗어난 고요한 상태. 해탈과 열반의 경지에 올라서면 앞서 말한 끝없는 고통의 수레바퀴인 윤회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고 모든 번뇌와 고통이 사라진 최고의 경지에 다다르는 거야. 네 번째 진리, 오제. 해탈과 열반의 경지가 그냥 오냐? 아니지. 성실한 실천과 수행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 수행의 구체적인 방법을 팔정도라 부르고 이 팔정도를 실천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방금 말한 위대한 네 가지의 진리, 즉 고, 집, 멸, 도를 사성제라 부르자. 겨자 타임! 결국 불교의 목표는 고통을 없애기 위해 깨달음을 얻어 해탈과 열반의 경지에 다다르는 것입니다. 근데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아요? 대체 뭘 깨닫는다는 거야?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은 바로 연기에 대한 깨달음을 말합니다. 이거 아니고요. 인도의 신화에는 인타라망이라는 그물이 등장합니다. 거미줄처럼 생긴 이 그물에는 그물코마다 구슬이 하나씩 달려있는데요. 이 구슬들은 서로가 서로를 비춰주면서 그물로서 서로 연결돼 있는 모습입니다. 인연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인은 원인, 연은 조건을 뜻하는 말입니다. 너와 내가 만난 결과에는 항상 그 결과를 만든 원인과 조건이 있다. 그리고 세상 만물이 서로에게 원인과 조건이 될 수 있다. 여기 새싹 하나가 있습니다. 이 새싹이 자기 혼자 자랐나요? 아니죠. 흙, 햇빛, 거름, 주변의 곤충들까지 수많은 주변 환경이 결합해서 파릇한 새싹이라는 모습이 나타난 거죠. 새싹만 그렇나요? 아니죠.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 혹은 인연생기는 한마디로 세상의 모든 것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이어져 있다는 사고방식입니다. 앞서 얘기한 인타라망은 이 진리에 대한 비유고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과 저도 사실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이어져 있죠. 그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겨자 타임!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써 저것이 생긴다. 이것이 없기 때문에 저것이 없고, 이것이 사라짐으로써 저것이 사라진다. 연기의 깨달음은 공, 무상, 무아의 깨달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시시각각 변화하고 있죠. 왜? 인연에 의해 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하나만 바뀌어도 세상 전부가 바뀌는 거죠. 변화무쌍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매 시간, 매 초마다 새로운 것들이 연기의 법칙에 의해 생겨났다가 사라집니다. 이를 생멸연기라고 하죠. 그럼 이런 세상 속에서 영원히 항상 변하지 않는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딴 게 어딨어. 이를 항상 고정되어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뜻의 무상, 그리고 고정되어 변하지 않는 실체가 없다면 모든 것은 비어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는 뜻의 공이라는 단어로 나타냅니다. 한편 불교에서 보는 인간은 오온이라는 다섯 개의 요소가 서로 결합된 존재입니다. 이 오온이 결합되어 나타난 인간의 모습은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사라질 존재이죠. 그럼 나라는 존재 또한 잠깐 동안만 현실에 나타난 것이 아닐까요? 이를 나라는 존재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는 뜻에서 무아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사랑, 본, 행복, 멋진 나 같은 것에 집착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고. 어차피 다 바뀌고 사라지는 거라고. 집착할수록 번뇌가 생기고 불행해지는 거라고. 또 불교에서는 다른 존재에게 즐거움을 주고 고통을 줄여주려는 사랑, 즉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함부로 생명을 죽이지 않는 불살생의 계율을 강조합니다. 왜 이런 태도를 가져야 하냐? 인간은 물론이고 모든 생명은 누구나 부처의 마음인 불성을 가지고 있는 평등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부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모든 생명은 평등하다. 그러니 다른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 스님들이 개미 안 죽이려고 짚신 신는 게 이런 이유가 있는 거지. 겨자 타임! 다시 한번 불교의 최종 목표는 연기에 대한 깨달음을 얻어 번뇌를 없애고 해탈과 열반에 이르는 것입니다. 근데 이 깨달음이 그냥 뿅 하고 얻어지지는 않잖아요.
노력하며 수행해. 그렇게 난 길을 개척하며 직진해.
열심히 수행을 해야 합니다. 불교의 수행론은 크게는 삼학, 팔정도, 육바라밀, 참선 등의 수행법, 그리고 이 수행법들을 중도의 자세를 통해 실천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알아보죠. 삼학은 계, 정, 혜의 세 가지 수행법으로 나뉩니다. 계는 불교의 계율, 즉 규칙을 잘 지켜 몸과 입으로 나쁜 짓을 하지 않기. 정은 산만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기. 혜는 진리를 깨닫는 것을 뜻하죠. 이 삼학의 수행을 구체적으로 나눠서 여덟 가지로 정의한 것이 팔정도, 여섯 가지로 나눠서 정의한 것이 육바라밀이고, 그 외에 가부좌를 틀고 앉아 숨을 들이쉬면서 깊이 생각하는 참선 또한 불교의 구체적인 수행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수행 과정에서 몸을 지나치게 학대하는 고행도 아니고 쾌락에 몸을 맡기는 방종도 아닌 치우치지 아니하는 바른 도리를 중도의 자세라고 부릅니다. 이 중도의 자세로 수행법을 열심히 실천하면서 부처가 되기 위해 정진하는 사람들을 보살이라 부르죠. 정리합니다. 불교의 최종 목표, 빛이 없는 무명의 상태에서 벗어나 진리를 깨닫고 해탈, 열반의 경지에 올라 윤회의 굴레 속에서 반복되는 집착, 번뇌, 고통, 탐진치의 삼독으로부터 해방되는 것. 그 진리라는 것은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연기의 법칙을 말하고, 이로부터 영원한 것은 없다는 무상, 나라는 존재는 오온이 잠시 모여서 만든 착각일 뿐 실제로는 비어있으며 변하기 마련이라는 무아 혹은 공사상이 나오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중도의 자세를 가지고 계, 정, 혜의 삼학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좀 더 구체적인 수행법으로 만든 것이 팔정도, 육바라밀, 그리고 참선입니다. 이 수행을 실천하는 사람을 보살이라고 부른다는 것도 알아두시죠. 또 불교는 자비와 불살생을 강조합니다. 왜? 우리가 부처의 마음인 불성을 가진 평등한 존재이니까. 불교 사상 핵심 정리였습니다. 여러분은 내일 더 똑똑해질 겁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